새해만 되면 우리 다짐하잖아요. 아, 올해는 진짜 돈 좀 모아보자. 근데 이상하게 연말쯤 되면 그 야심찬 계획은 다 어디로 갔는지 흐지부지 되기 일쑤죠. 그래서 오늘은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1억 모으기 레시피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정말 유명한 셰프의 레시피를 보고 그대로 따라했는데 이상하게 내가 하면 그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실 가장 비싼 재료나 화려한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걸 놓쳤기 때문일 수 있어요. 바로 모든 맛의 기본이 되는 잘 우려낸 육수 말이죠. 재테크도요, 이거랑 정말 똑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가 있어도 이 기본기가 없으면 모든 노력이 그냥 물거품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렇다면 말이죠. 우리 재테크에서 그토록 중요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버리는 이 기본 육수라는 거 대체 뭘까요? 무슨 대단한 비밀 정보 같은 걸까요?
정답은요, 놀랍게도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1억 원이라는 종잣돈. 이게 바로 우리 재테크의 맛을 좌우할 아주 단단하고 진한 기본 육수가 되어줄 겁니다.
자, 이 개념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우리 눈앞에 냄비가 있고 그 안에 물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돈이 불어나는 원리가요, 이 물이 끓는 과정이랑 아주 비슷하거든요.
물은요, 99도가 될 때까지는 그냥 뜨거워지기만 할 뿐 사실 눈에 띄는 극적인 변화는 없어요. 좀 지루하고 이게 과연 끓기는 하는 건가 싶죠. 하지만 딱 1도, 단 1도가 더해져서 100도가 되는 바로 그 순간 갑자기 물이 막 격렬하게 끓어오르면서 수증기로 변하잖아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변화가 시작되는 거죠. 돈도 똑같습니다. 바로 이 임계점을 넘어서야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해요.
네, 바로 그겁니다. 우리 재테크의 끓는 점, 즉 부의 성장이 마구 가속화되는 그 임계점이 바로 1억 원이라는 거예요. 이 지점부터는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이 스스로 일하기 시작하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 여정을 한번 보세요. 0원에서 1억 원까지. 이 첫 번째 구간이 가장 가파르고 힘든 오르막길이에요. 왜냐하면 오로지 나의 땀과 시간, 즉 노동소득만으로 한 푼, 두 푼 채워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 고비만 딱 넘기면 그때부터는 내 돈이 또 다른 돈을 데려오는 복리라는 아주 강력한 엔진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작은 눈덩이가 언덕을 한번 구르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처럼 말이죠.
좋습니다. 이제 원리는 알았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어떻게 이 기본 육수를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끓여낼 수 있는 여러분을 위한 맞춤 레시피 카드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코스에 해당되시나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분이라면 월 153만 원씩 5년간 달리는 A코스.
소득이 좀 더 안정적인 대리급 직장인이나 맞벌이 부부라면 월 195만 원씩 4년을 목표로 하는 B코스를 선택할 수 있겠죠. 혹은 나는 좀 더 빡세게 해서 3년 안에 끝내고 싶다 하면 C코스에 도전하는 거고요. 이제 언젠가 부자 돼야지 같은 막연한 꿈이 아니라 바로 이 숫자들이 여러분의 길을 안내하는 구체적인 지도가 되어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레시피에 풍미를 확 더해줄 아주 특별한 소스가 2026년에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정부가 지원하는 강력한 세금 혜택들이죠. 곧 나올 청년 미래적금이나 비과세 한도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ISA 계좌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하면요. 이 레시피의 시간을 확 단축시키는 일종의 치트키가 될 수 있습니다.
레시피가 아무리 완벽해도 솔직히 매일 요리하는 건 완전 다른 차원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리 과정을 아예 자동화해버릴 겁니다. 나의 의지가 전혀 필요 없는 주방을 만드는 거죠.
솔직히 우리 한번 생각해봐요. 새해 첫날 그렇게 불타올랐던 우리의 그 굳은 의지, 지금 어디쯤 가 있나요? 의지력은요, 세상에서 가장 변덕스러운 재료예요. 우리는 의지에 기댈 게 아니라 딱 한 번만 설정해두면 알아서 요리가 완성되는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스템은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규칙으로 돌아갑니다. 첫째, 월급이 통장에 스치자마자 저축할 돈을 다른 계좌로 강제로 보내버리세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 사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둘째, 돈의 그릇을 나누세요. 이건 소비용, 저건 저축용, 요건 투자용, 이렇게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돈이 서로 섞이지 않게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1억 모을 때까지 신용카드는 잠시 서랍 깊숙이 넣어주세요. 충동구매를 부르는 악마의 조미료니까요.
자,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면 아마 머릿속에 몇 가지 현실적인 질문들이 막 떠오르실 거예요. 이게 말처럼 쉬운가? 하는 그런 것들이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 제가 대신 속 시원하게 답해드릴게요.
네, 아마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일 거예요. 아주 날카롭고 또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이죠. 맞습니다. 1억 원으로 서울에 내 집 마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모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1억 원으로 아파트를 사는 게 아니에요. 인생의 기회를 사는 겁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내던질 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기회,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게 되더라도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기회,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인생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선택의 자유라는 가장 값진 기회를 손에 넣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만약 내가 지금 갚아야 할 빚이 산더미 같다면요?
저축이 과연 맞는 이야기일까요? 이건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답은 단호하게 아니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카드론이나 고금리 대출이 있다면 저축보다 빚 갚는 게 무조건, 무조건 먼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가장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는 최고의 투자는 바로 마이너스 자산을 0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소중한 종잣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이걸 어떻게 굴려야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일까요? 겁나니까 그냥 예금에만 넣어둬야 할지, 아니면 용기를 내서 주식에 투자해야 할지, 이게 또 엄청 고민되실 겁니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이 둘을 잘 섞는 거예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전체 자산의 70%에 해당하는 아주 크고 튼튼한 기둥을 예적금이나 ISA처럼 단단한 안전자산으로 세워서 원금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라는 좀 더 작은 기둥만으로 ETF처럼 시장 전체의 성장에 투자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종잣돈을 잃을 위험은 최소화하면서 돈이 불어나는 경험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은 단순히 돈 몇 푼 아끼는 행위가 아니에요. 훗날 내 인생 전체를 든든하게 지탱해줄 거대한 나무로 자라날 아주 작지만 단단한 부의 씨앗을 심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모든 레시피는 여러분 손에 쥐어졌습니다. 3년 뒤, 5년 뒤에도 아, 그때 시작할 걸 하면서 똑같은 후회를 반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밤 은행 앱을 켜고 자동이체 딱 하나 설정하는 걸로 여러분 인생의 첫 번째 육수를 끓이기 시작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